그건 틀렸어. 무조건 내가 말하는 대로 해야 돼. 내가 너보다 인생을 얼마나 더 살았는데 내 말이 다 맞아.
방금 제가 한 말 어떠셨나요? 아마 십 초도 안 되는 이 짧은 문장을 듣는 순간 대화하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지셨을 겁니다. 아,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구나 생각하며 마음속으로 대화의 셔터를 내려버리셨겠죠. 이것이 바로 수십 년 쌓아온 당신의 지혜와 품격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가장 대표적인 없어 보이는 말투의 얼굴입니다. 나이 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존중을 잃고 없어 보이는 사람이 되는 것은 너무나도 슬픈 비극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신을 대화 속 외로운 섬으로 만드는 세 가지 말투를 낱낱이 파헤치고 그것을 다시 존경받는 어른의 지혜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당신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없어 보이는 말투 세 가지를 하나씩 아주 깊이 있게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오늘 내용이 유익할 것 같다고 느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자기 말이 맞고 자기 선택이 옳다는 말투입니다. 모든 대화에는 문이 있습니다. 어떤 말투는 그 문을 여는 열쇠가 되지만 어떤 말투는 문에 영원히 자물쇠를 채워버리는 망치가 됩니다. 가장 치명적인 첫 번째가 바로 이 망치와도 같은 말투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누군가 새로운 재테크 정보를 공유합니다.
요즘은 미국 기술주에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
그때 이 말투를 가진 사람이 끼어듭니다.
그거 다 사기꾼들 말이야. 재테크는 무조건 안전한 우량주 사서 묻어두는 거야. 내가 이십 년 동안 해봐서 아는데 그게 정답이야. 다른 건 쳐다볼 필요도 없어.
내가 해봐서 아는데라는 말로 그는 토론의 문을 닫고 자신의 경험을 유일한 정답으로 선포해버립니다. 혹시 당신도 이런 순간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한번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누군가 내 의견에 반박하면 불쾌하거나 불안한 마음이 먼저 드십니까? 대화 중에 그게 정답이야, 내 말이 맞다니까 같은 단정적인 표현을 자주 쓰시나요? 결과가 내 예상대로 되었을 때, 겉봐, 내 말이 맞았지? 라며 확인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십니까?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당신도 이 말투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 말투의 깊은 곳에는 나의 경험이 부정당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의 표현은 상대방에게 당신을 넘을 수 없는 벽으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결국 당신은 스스로를 고립시키고 가장 없어 보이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투를 방치하면 결국 어떤 미래를 맞이하게 될까요? 실제로 제가 아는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때는 업계에서 존경받던 임원이었던 케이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은퇴 후에도 친구들 사이에서 리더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모임에 그가 나타나면 대화가 끊기기 시작했습니다. 건강 이야기든 정치 이야기든 모든 대화의 끝은 그의 훈계와 정답 강요로 끝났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은 하나둘 그를 피했고 이제 명절에 의무적으로 찾아오는 자식들을 빼면 그에게 조언을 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과거에 빛나는 명함첩은 있지만 현재의 삶을 나눌 따뜻한 대화 상대는 모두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비극을 막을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다행히도 방법은 있습니다. 바로 당신의 경험을 정답이 아닌 하나의 멋진 이야기로 들려주는 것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공유한 뒤 이렇게 지혜의 문을 열어주세요.
내 경험상으로는 그게 제일 안전하긴 하던데 자네가 들은 정보는 어떤 점에서 매력적이던가?
이 질문 하나가 당신을 벽이 아닌 길을 비춰주는 등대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싫다는데도 선을 넘는 말투입니다. 혹시 누군가의 과도한 호의에 부담을 느끼고 오히려 그 사람을 피하게 된 경험 없으신가요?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자신이 바로 친구나 동료에게 그 부담스러운 좋은 사람이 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내가 아는 좋은 병원 있어. 내일 당장 가자. 내가 예약할게.
라고 말합니다. 친구가
아니야, 마음만 받을게. 내가 알아서 할게.
라고 거절했지만
너 생각해서 그러는 거야. 무조건 가야 돼.
라고 밀어붙입니다. 상대방은 당신의 배려에 감사하기보다 내 인생에 왜 저렇게까지 간섭하지? 라는 불쾌함과 함께 자신의 결정권이 무시당했다고 느낍니다. 혹시 내 배려가 선을 넘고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질문들에 답해 보십시오. 상대방이 내 호의를 거절하면 서운한 마음이 들거나 나를 무시하나? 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나는 다른 사람에게 무엇이 최선인지 나 자신이 더 잘 안다고 믿는 경향이 있나요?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십니까? 이 질문들에 고개를 끄덕이고 있다면 당신의 배려는 이미 선을 넘고 있을지 모릅니다. 좋은 의도가 관계를 망치는 가장 슬픈 함정이죠. 이 말투의 뿌리에는 나는 너를 위한다는 자기 확신과 상대의 자율성을 존중하지 못하는 태도가 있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오해가 계속되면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평생 자식을 위해 헌신했던 한 어머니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독립한 딸에게 끊임없이 반찬을 해나르고 예고 없이 집을 청소해주고 좋은 남자라며 선을 주선했습니다. 모두 딸을 위한 사랑이었지만 딸에게는 감시와 통제였습니다. 결국 딸은 엄마의 연락을 피하기 시작했고 이제 어머니의 집 냉장고에는 주인을 잃은 반찬통만 가득 쌓여 있습니다. 넘치는 사랑이 오히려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밀어낸 것입니다. 진정한 배려는 해결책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에게 선택할 자유를 주는 것입니다. 거절을 존중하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알겠다. 내 결정이 가장 중요하지. 혹시라도 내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편하게 말해줘. 이 한마디가 당신을 간섭하는 사람이 아닌 믿음직한 친구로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는 자꾸 남의 말을 중간에 자르는 말투입니다. 팀 회의 시간, 한 젊은 후배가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해 열정적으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규 에스엔에스 채널을 활용하면 저희가 젊은 세대에게
바로 그때 듣고 있던 베테랑 선배가 말을 끊습니다.
아, 김대리, 그거 예전에 다 해봤던 거야. 결국엔 다 소용없어. 우리 때는 말이야. 발로 뛰는 영업이 최고였어.
이 말투의 뿌리에는 조급함과 내가 더 잘 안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후배의 혁신적인 아이디어는 무시당하고 팀의 사기는 꺾입니다. 어쩌면 나도 남의 말을 자르는 습관이 있는 건 아닐까 스스로를 점검해 볼 시간입니다. 상대방이 말하는 동안 무슨 말을 할지 머릿속으로 생각하며 끼어들 타이밍을 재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답답한 마음에 상대방의 문장 끝을 대신 말해주는 경우가 종종 있으십니까? 최근 들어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깊은 고민이나 긴 이야기를 잘하지 않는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이미 대화 속에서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투는 상대방에게 당신의 시간은 내 시간보다 중요하지 않다는 무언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당신의 좋은 의도가 오히려 조직의 성장을 가로막는 벽이 되는 것입니다. 이 습관이 굳어지면 어떤 결과를 낳을까요? 한때 유능하고 빠른 판단력으로 인정받던 엘 부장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경험을 더 확신했고 후배들의 말을 끝까지 듣는 법이 없었습니다. 처음엔 그의 조급함을 업무 열정으로 생각했던 후배들도 점차 중요한 아이디어나 문제점을 그에게 보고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어차피 부장님은 듣지 않고 자기 말만 할 테니까. 결국 그는 가장 중요한 정보들로부터 소외되었고 시대에 뒤처진 채 쓸쓸히 은퇴를 맞았습니다. 그의 풍부한 경험은 누구에게도 전수되지 못했습니다. 이 안타까운 고립을 막을 해결책은 바로 마침표 경청입니다. 상대가 직급이 낮거나 나이가 어려도 그의 생각에 마침표가 찍힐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좋은 아이디어네요. 다 듣고 나니 몇 가지 경험을 보태주고 싶군요. 이 작은 기다림이 당신을 꼰대가 아닌 리더로 만듭니다. 자기 말이 맞고 자기 선택이 옳다는 완고한 말투, 싫다는 상대의 선을 넘는 부담스러운 말투, 그리고 조급함에 남의 말을 자르는 무례한 말투까지 오늘 알아본 이 세 가지 모습에 자신의 그림자가 보여 마음이 무거우셨나요? 괜찮습니다. 넘어졌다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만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과거의 습관이 아니라 오늘부터 당신이 어떤 말을 선택하며 살아갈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이제 그 낡은 습관의 벽을 허물고 당신의 잃어버린 품격을 되찾아줄 세 가지 구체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첫째, 경청의 기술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단순히 입을 닫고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의 말을 내 언어로 요약하며 그러니까 자네 말은 이런 뜻이군 맞나? 라고 되물어 주십시오. 이는 내가 당신의 말을 허투루 듣지 않고 깊이 이해하려 노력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또한 그때 기분이 어땠나? 와 같이 사실이 아닌 감정에 대한 질문을 던져주십시오. 상대는 비로소 존중받고 있음을 느끼며 마음속 가장 깊은 이야기를 꺼내게 될 것입니다. 둘째, 존중의 거리를 아름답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가깝다는 이유로, 사랑한다는 명분으로 우리는 너무 쉽게 타인의 경계선을 넘곤 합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내 자식이라도, 내 가장 친한 친구라도 나와는 다른 생각을 가진 독립된 인격체라는 사실을요. 내가 보기엔 이게 최선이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내 생각일 뿐이야. 나는 자네의 선택을 믿고 응원하네. 이처럼 상대의 자율성을 인정하고 지지해주는 말이 당신의 품격을 한 단계 높여줍니다. 셋째, 지혜의 문을 활짝 여는 것입니다. 나의 경험이 정답이 아닐 수 있음을 인정하는 유연한 태도, 이것이야말로 나이와 함께 더욱 빛나야 할 진짜 지혜입니다. 오히려 젊은 사람에게 배우려는 자세를 보이는 것이야말로 가장 멋진 모습입니다. 나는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요즘은 그렇게도 생각하는구나. 그거 아주 재미있는 관점이네. 좀 더 설명해 줄 수 있나? 이 호기심 어린 질문은 당신을 가르치려 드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영원한 현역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런 마음가짐을 실제 대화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세 가지 언어 습관 연습법입니다. 먼저, 그런데라는 말 대신 그리고라고 말해보세요. 반박이 아닌 공감의 대화가 시작됩니다. 다음으로, 그건 틀렸어 라고 말하기 전에 왜 그렇게 생각하니? 라고 질문하세요. 비난이 아닌 이해의 대화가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해봐서 아는데 라는 표현 대신 내 경험에 의하면이라고 바꿔 말하세요. 강요가 아닌 조언의 대화가 시작됩니다. 기억하십시오. 품격 있는 삶은 비싼 옷이나 좋은 차가 아니라 따뜻한 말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는 말투 하나를 바꾸는 것이 곧 인생을 바꾸는 위대한 시작임을 이야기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당신의 품격은 당신이 사용하는 말에서 가장 밝게 빛납니다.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의 삶이 더 지혜롭고 풍요로워질 수 있는 이야기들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댓글에는 오늘 배운 세 가지 해결책 중 무엇부터 실천해 보고 싶으신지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그 다짐들이 모여 당신의 내일을 바꿀 겁니다. 여러분의 품격 있는 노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